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코로나로 많이 어렵죠? 그러나 목사님이 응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요. 이 코로나가 하루속히 정말 우리 코로나로부터 해방되어서 우리 모든 친구들과 함께 자유롭게 모여 예배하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목사님도 더 열심히 우리 기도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도함으로 이 코로나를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4절에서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받는다면 그것은 도리어 복입니다. 이는 영광의 영이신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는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사람을 죽이거나 도둑질하거나 다른 사람을 괴롭힌 죄로 고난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고난을 받았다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에 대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심판의 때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 심판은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로부터 시작합니다. 믿는 우리에게도 심판이 있다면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해설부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놀림을 받은 적이 있나요? 예수님을 생각하면 친구에게 먼저 사과하고 먼저 용서하며 다가간 적이 있나요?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해 어려운 일을 당한다면 조금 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거짓말이나 도둑질하거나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뒤에서 욕을 해서 혼난다면 부끄러운 일이에요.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 16절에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고난을 받았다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다 칭찬과 다 사람들이 우리를 좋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를 향하여서 손가락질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어리석은 일을 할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데 무슨 예배를 드리는가? 이러면서 여러 가지 우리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조롱하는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런데 오늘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보면은 우리의 잘못으로 또 우리의 실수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한 행동으로 손가락질 당한다면, 그걸로 우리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사람들이 코로나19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러한 어려움을 줄 수 있냐라고 우리에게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코로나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이러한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라는 것을 곰곰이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려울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오히려 굳건하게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정말 응원합니다. 목사님 정말 응원하고요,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믿음 잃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또한 말씀 보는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깜짝 응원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까지 댓글을 달아주는데요. 목사님이 문자를 낼게요. 우리 지난주에 공룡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는데 제가 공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공룡이 무슨 공룡인지 오늘 오후 6시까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이벤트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룡은 어떤 공룡일까요? 이 공룡의 이름을 아는 우리 친구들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